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벽한 편입의 편입 멘토 후안쌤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안 그래도 어려웠던 취업시장이 더 어려워짐에 따라 취업률이 거의 100%에 가까운 간호사라는 직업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호사가 되기 위한 조건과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편입이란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자가 학교가 요구하는 조건을 통과해 해당 학과 3학년으로 입학하는 것을 편입이라고 합니다. 다만 간호학과 같은 경우 이론 교육 및 실습 등으로 인해 2학년으로 편입이 되고 있습니다. 간호학과의 편입 제도는 일반적인 타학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바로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입니다. 이 두 가지 편입이 뭐가 다른지, 각각의 전형이 어떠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편입은 4년제 대학을 2학년 2학기까지 마쳤거나 전문대를 졸업해 전문학사가 있으신 분들 혹은 그에 상응하는 학점을 취득하신 분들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간호학과 편입을 준비할 때 꼭 아셔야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바로 다른 학과 편입과는 다르게 간호학과의 일반 편입은 동일 학과 출신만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다른 전공을 지원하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정확히 말해서 완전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가천대, 가톨릭대, 건국대 글로벌캠, 서울여자간호대 등은 자대 병원을 가지고 있기에 간간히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매년 바뀌는 전형에 뽑는 인원도 극소수이고 경쟁률도 정말 극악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비전공자분들은 학사 편입을 선택하십니다. 그럼 학사 편입은 어떤 조건이어야 하고 어떻게 진행될까요? 일단 학사 편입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4년제 학사학위를 소지하신 분들에 한해 지원이 가능합니다. 4년제 학사학위를 가지고 있다면 간호 전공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사 편입으로 진학에 성공했을 때의 장점은 역시 인서울 4년제 대학으로 편입해서 좋은 학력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학사 편입을 준비하는 중입니다. 일반 편입보단 경쟁률이 조금 낮다고는 해도 여전히 너무나 좁은 문이기에 정말 엄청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쉬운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십니다. 국가고시를 응시할 수 있는 자격만 갖춰 빨리 간호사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방법이 없는 걸까요? 물론 있습니다. 전문대의 간호학과로 진학하는 방법인 대졸자 전형이 있지요. 대졸자 전형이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 간호학사 1학년으로 신입학하는 전형을 뜻합니다. 대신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나 그에 맞는 학점을 보유해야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죠. 간호학과는 최근 3년제 간호학과들의 일원화 정책으로 인해서 4년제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문대라도 4년의 시간 동안 배우게 됩니다. 따라서 편입보다는 졸업하는데 조금 더 오래 걸리지만 대신 편입 조건이 훨씬 수월합니다.
대졸자 전형은 전적대 성적 및 면접으로 대부분 시험을 봅니다. 때문에 학사 편입보다 준비 난이도가 훨씬 낮은 편인데요. 하지만 전문대의 학력이 불만족스러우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한 학력 개선 방안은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입은 대부분 편입 영어, 공인 영어 등의 영어를 중점적으로 시험을 봅니다. 하지만 대졸자 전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적대 성적과 면접을 통해서 시험이 진행되는데요. 만약 전적대 성적이 안 좋거나 학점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개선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저희 완벽한 편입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으로 간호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 및 동기부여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간호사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굉장히 숭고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사가 제네바 선언이란 걸 낭독을 하듯이 간호사도 나이팅게일 선언을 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정말 가치 있는 직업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또 그만큼 업무의 중요도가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취직이 쉽다고 일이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일이 힘들어도 사명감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의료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완벽한 편입의 편입 멘토 후안쌤이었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더 완벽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밑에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저에게 상담 문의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